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기가세븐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기가세븐의 음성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전에 잘 못 들려드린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기가세븐이 이렇게 있겠고요. 기가세븐의 배 쪽 파츠를 보시게 되면 스위치가 있어요. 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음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기가세븐의 위대한 공격을 보여주마. 윈드 마스터!
네, 윈드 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는 기술이에요. 높이 솟구쳐 오르는 기술입니다.
나는 매우 자비롭도다. 소울 블레이드!
네, 소울 블레이드, 말 그대로 양손의 검기를 발생시켜서 날리는 기술입니다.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나니 슬프도다.
거의 기가세븐 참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가세븐만큼 강한 자가 있겠는가? 그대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전하노라. 페이탈 그래비티!
예, Fatal Gravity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입니다. 네, 기가세븐의 고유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대의 소망이 먼지가 되어 사라지니 슬프도다. 모두 물러거라. 기가세븐만큼 강한 자가 있겠는가? 소울 블레이드!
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손으로 참격을 일으키는 기술이에요. 아우, 근데 중복음도 가끔씩 나오네요. 아, 근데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중복음이 의외로 많아요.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나니 슬프도다. 윈드 마스터!
네, 윈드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하늘 위로 나르는 기술입니다.
대도시의 평화를 방해하는 자 용서하지 않겠도다. 다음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꾸나. 나의 임무는 그대들과 대도시를 지키는 것이로다. 모두 물러거라. 기가세븐의 위대한 공격을 보여주마.
와, 이 중복이 진짜 많죠? 중복 아닌 음성도 분명히 아직 있거든요? 들어보니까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그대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전하노라.
기가 팔콘!
네, 나왔습니다. 기가 팔콘. 방어 기술이에요. 그게 약간 Y랑 관련이 있는 기술인데, Y의 조그만한 헬기가 변형돼 가지고 방패로 사용되는 그런 형식의 팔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폭발물이라던가 잔여물을 전부 다 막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대의 마음을 받아줄 수가 없구나. 슬프도다. 소울 블레이드!
아, 소울 블레이드 이거 3번 들었다. 그만 나오라 좀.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다니 슬프도다. 다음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꾸나. 소울 블레이드!
아, 이거 네 번째입니다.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다니 슬프도다. 소울 블레이드!
아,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다니 슬프도다.
슬프도다.
나의 임무는 그대들과 대도시를 지키는 것이로다. 기가세븐만큼 강한 자가 있겠는가? 기가세븐의 위대한 공격을 보여주마. 나는 매우 자비롭도다. 소울 블레이드!
와, 이거 6번인가 7번 들었죠? 보면 되게 중복음성이 여러 번 나오기도 해요. 아까처럼. 아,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다니 슬프도다.
슬프도다.
소울 블레이드!
아, 8번째인가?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다니 슬프도다.
남기나니 슬프도다.
기가세븐의 위대한 공격을 보여주마. 기가세븐의 위대한 공격을 보여주마. 나는 매우 자비롭도다. 기가세븐의 위대한 공격을 보여주마.
와, 같은 음성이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 중복음이 아니라 노중복 음성이 아직 있거든요? 근데 중복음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파일럿들이여, 응답하길 바라노라. 소울 블레이드!
와,
그대의 깊은 상처를 남기나니 슬프도다.
슬프도다.
다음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꾸나. 플레이 스트라이크!
오, 이 스트라이크 이 기술도 두 번째 필살 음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기가세븐의 고유 기술입니다.
불꽃처럼 타오르다 덧없이 사라질 그대여, 슬프도다. 소울 블레이드!
와, 이 음성 진짜 많이 나오네.
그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나니 슬프도다.
슬프도다.
그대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전하노라. 기가세븐의 길을 막는 자 낙엽처럼 쓰러질지니 슬프도다. 그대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전하노라. 그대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전하노라. 다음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꾸나. 플레이 스트라이크! 불꽃처럼 타오르다 덧없이 사라질 그대여, 슬프도다.
슬프도다.
대도시의 평화를 방해하는 자 용서하지 않겠도다. 대도시의 평화를 방해하는 자 용서하지 않겠도다. 다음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꾸나. 기가 팔콘! 그대의 마음을 받아줄 수가 없구나. 슬프도다. 하늘 아래 존귀한 기가세븐이 왔도다.
네, 지금 음성 다 들었습니다. 하늘 아래 존귀한 기가세븐이 왔도다. 이게 마지막 음성이었어요. 네, 드디어 중복음이 아닌 진짜 음성을 들어봤네요. <laughs> 자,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전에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아요. 네, 여기에 파란색 팔이 있고 주황색 팔 파츠가 있고, 이게 다 또봇이 합체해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덩치도 우람하고 강력한 힘을 보여준답니다. 뭐 천하장사 쿼트란하고 사이즈 비교를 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비교가 안 되더군요. 이 친구가 훨씬 더 커요. 기가세븐이 훨씬 큽니다. 야, 그리고 뭐 Y도 있고 여러가지 테라클도 여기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여러가지 또봇이 합체해가지고 완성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야, 우람하다 진짜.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면에 다 안 들어오더군요. 네, 지금 이렇게 살짝 뒤에서 촬영을 해도 다 안 보이더군요. 자, 그리고 발 사이즈는 이래요. 이야, 발도 상당하죠. 뭐 신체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음성은 아까 그게 하이라이트 음성이에요. 하늘 아래 존귀한 기가세븐이 왔도다. 이게 하이라이트 음성입니다. 네, 거의 잘 안 뜨더라고요, 이 음성만. 다른 음성은 아까 자주 들었죠? 이 음성은 딱 한 번 나오더군요. <laughs> 자, 이렇게 기가세븐을 알아볼 수가 있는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음성이나 디자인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기가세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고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하늘 아래 존귀한 기가세븐이 왔도다. 빰!